뜻밖의 일이나 무서운 일을 만나면 사람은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뛰어나거나 신기한 일을 보면 마음이 감동을 받곤 합니다. 이것이 바로 국어사전적 의미로서 놀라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의 이야기는 우리를 놀라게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이야기는 우리의 일상에서 잠들어 있는 우리의 생각들을 깨우는 알람시계와 같은 기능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도 우리의 일상을 깨우는 알람시계와 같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이 열 명의 나병 환자를 고치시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와 사마리아 지역, 그 지역을 가시다가 한 마을로 들어가십니다. 그 마을로 들어갔을 때 열 명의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을 보고 외치는 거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마치 나음을 입은 사람처럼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하세요. 그때 제사장들은 마치 그 당시에 어, 보건수장들처럼 역할을 해서 이 악성 피부병이 나았는지를 점검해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그들이 가는 도중에 그들의 몸이 나았고 어, 열 명 모두가 그런 치유를 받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께 찬양을 하고 예수님께 돌아와서 엎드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묻죠. 나머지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런 다음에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한 이야기 속에는 자세히 보면 두 가지 사건이 들어있습니다. 첫 번째 사건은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의 치유하는 능력에 의해서 고침을 받는 사건이고, 다른 하나는 그중 한 사람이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자기가 처해 있는 악과 고난으로부터 해방되는 것, 그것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으로부터 구원을 얻는 것, 이것을 마치 무를 자르듯이 딱 구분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신앙의 성숙과 진정한 성장을 위해서는 꼭 구별이 필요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단지 우리를 병으로부터 고침을 받는, 우리의 악과 고난이라는 현실에서 해방하는 것을 넘어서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구원을 보통 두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는 무엇 무엇으로부터의 구원입니다. 그것이 죄가 유발하는 악과 고난으로부터 구원. 이것이 구원의 시작이라고 하면 구원의 끝은 무엇 에로의 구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원래 창조된, 창조하신 그 모습대로 우리가 변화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천국에서의 삶을 누리는 데까지 가는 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참 나 중심이고 나의 감정 중심인 시대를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것을 판단할 때 내가 재판장의 자리에 앉아서 감정이라고 하는 법전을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해서 선과 악을 가름하는 시대를 살고 있어서 우리의 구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표하신 구원에까지 이르기를 소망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고 느끼고 있는 악과 고난으로부터 해방하면 그것이 구원이고 그것을 만족하게 해주는 것이 참된 신이라고 하는 오해 가운데 살 때가 참 많습니다. 드라마를 보면 가끔 위급한 상황에서 어떤 사람들이 도움을 청하기 위해서 온갖 신의 이름을 부를 때가 있죠. 뭐 하나님, 알라신이여, 부처님 막 이렇게 부르는 걸 보면 사람들은 그냥 우스꽝스럽게 넘기지만 사실은 그 모습 속에 우리의 문화가 그대로 담겨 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누구도 괜찮아. 나의 현실, 이 악과 고난으로부터 나를 자유케만 해주면 그게 진짜 신이야. 그렇게 해줄 때만이 신이 진짜 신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처럼 인정하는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고난과 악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는 것과 우리가 죄에서 구원받는 것의 구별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치유받은 열 사람의 사건을 우리가 되돌아보죠. 여러분, 그들이 머물러 있는 곳에 예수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에 예수님이 가시다가 예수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셔서 열 명의 나병 환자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나병 환자들은 악성 피부병에 걸려서 육체적으로도 굉장히 고통스러웠지만 레위기 법에 의해서 다른 사람을 접촉할 수도 없었고 다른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는 마을에 살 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 육체적 고통에 더불어서 사회적 소외까지 그들은 감수해야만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들어가신 그 마을은 보통 사람들이 사는 마을이 아니라 나병 환자들이 모여 사는 집단 거주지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곳으로 찾아가십니다. 그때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간절히 외치는 거죠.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누구라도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면 그런 기도를 할 법한데 그들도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신앙의 출발은 늘 여기서 출발합니다. 자기 현실의 절박한 필요들, 자기 힘으로는 어찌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우리의 도움을 줄 신을 향해서 부르짖는 외침으로부터 대부분 다 신앙이 시작하기 마련입니다. 우리도 입시를 앞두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해 본 적이 있을 것이고 취업을 앞두고도 하나님께 기도해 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가족 중에 누군가가 아파서 하나님의 도움을 청하면서 기도했을 적도 있을 것이고, 관계가 깨져서 관계 회복을 위해서도 기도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런 어려움과 고통의 현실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온전하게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고통스러운 현실이기, 현실이긴 하지만 충분히 그렇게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 열 사람의 이 외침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그들의, 그들의 연약함을 실제로 이 땅에서 육체로 경험하신 분이십니다. 주님은 그들이 이미 나은 사람처럼 그들에게 말을 하세요. 너희 몸을 제사장에게 가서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사장은 그 당시 이 악성 피부병이 나았는지 낫지 않았는지를 점검해서 사람들과 함께 교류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평가하고 면허증을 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이 악성 피부병이 낫지 않은 상태에서 제사장에게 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를 발견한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향해서 돌을 던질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상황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제사장에게 보이러 갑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는 도중에 그 병에서 나음을 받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에서 우리가 주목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에게는 이 나병을 고칠 수 있는 치유의 능력이 있으시다는 것과, 이 치유가 일어나는 현장은 그냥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때가 아니라 믿음으로 이 말씀에 반응하고 있을 때 이 치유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이런 예들이 참 많죠. 홍해를 건널 때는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너게 했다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널 때는 보리벨 때가 되어서 요단 강물이 넘치고 있을 때 그 무거운 법궤를 맨 제사장들이 그 강물에다가 첫 발을 내디딜 때 강물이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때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진정하게 반응해서 순종하는 현장에서 늘 당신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할 필요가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나음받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이 이것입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절박한 필요를 만나는 현장에서 늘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고 답답하고 어려운 현실이 있을 때 그것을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저주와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실패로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계기와 디딤돌처럼 여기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여러분, 열 명의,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사는 그 마을로 찾아가셨던 주님, 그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이 땅에 오셔서 인간의 온갖 고통과 아픔을 직접 몸으로 경험하신 주님, 그분은 우리를 동정하지 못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니 답답할 때마다 여러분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가서 주님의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것이 열 명의 나병 환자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주님은 분명히 우리를 악과 고난으로부터 구출해서 우리를 해방시키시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주님은 여기에 우리가 머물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더 완전한 데 나아가기를 소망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렇게 자기의 절박한 필요가 해결되는 것이 신앙의 도착점이고 목표점이라고 생각하면 큰 오해입니다. 이렇게 병을 고침을 받고 이렇게 온전해지고 절박한 필요가 채워진 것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지만 실패하는 경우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네 가지 밭의 비유, 그 비유를 보면 말씀의 씨앗이 밭에 떨어졌지만 결실지 못하는 경우가 있죠. 돌짝밭에 떨어진 씨앗처럼 그 말씀으로 인해서 환난과 박해가 일 때 그것이 결실치 못하는 경우나, 가시덤불에 떨어진 씨앗처럼 세상의 염려나 재물에 대한 유혹 때문에 결실치 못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저희 시골집 바로 옆집에 한 아주머니가 관절에 문제가 있어서 걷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온갖 병원들을 찾아다니면서 치료를 했지만 불가능했어요. 그때 저는 그 옆집 아주머니의 큰 집, 거기에서 전주에서 하숙을 하고 있었어요. 어느 날 토요일인데 학교에 돌아와서 점심을 먹으려고 했는데 하숙집 아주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상규야, 야, 명성인네는 구슬하면 구슬했지 교회는 안 갈 거다. 제가 묻지 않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웃고 말고 이제 왔는데 한두 주가 지났더니 진짜 구슬하는 거예요. 저 고등학교 삼 학년이고 저는 문간방에서 제 방을 쓰고 있었는데 그 문간방에서 그 구슬하는 현장까지는 십 미터 정도밖에 안 떨어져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저녁 내 진짜 풍악을 울리면서 구슬하는 소리를 저녁 내 들어야 했습니다. 어, 제 기억이 정확하지 않을 수 있지만 어, 그 당시에 서울에서 온 무당인데 그를 위해서 오백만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주었다라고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엄청난 돈을 들이고 정성을 다했는데 기적적으로 낫지 않더라고요. 낫지 않았어요. 근데 더 놀라운 것은 한 두 주, 세 주 정도 지났는데 어, 그분들이 교회에 오신 거예요. 예배당에 올라오시는데 깜짝 놀라가지고 어떻게 교회에 왔냐고 했더니 그 당시에 장성이라고 하는 곳에 할렐루야 기도원이 있었어요. 근데 거기에 그 신유의 은사가 많이 나타나가지고 정말 많은 분들이 낫게 되었는데 거기를 간 거예요. 갔더니 기도를 받으려면 교회에 등록하고 목사님한테 예배에 참석했다는 사인을 받아가지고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온 거예요. 놀라운 것이 여기에 끝이지 않아요. 그분들이 목사님한테 사인을 받아가지고 갔는데 다음 주에 걸어가지고 왔어요. 어, 그 덕분에 사실은 우리 시골 마을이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 기적을 경험하면 하나님 앞에 온전히 헌신하며 한눈 팔지 않을 것 같죠? 어떨 것 같아요? 어, 정말 신앙에 열심이다 열심이지 않는다, 시골에서 구분하는 방법은 농번기 때 주일날 일을 하느냐 일을 하지 않느냐, 이걸로 이렇게 식별이 됐습니다. 근데 진짜 육 개월 동안은 그 바쁜 때도 일하러 안 가고 교회 예배를 오더라고요. 육 개월이 딱 지났는데 일하러 가더라고요. 아, 근데 지금은 잘 신앙생활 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현실, 현실 가운데 있는 절박한 필요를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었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오늘 이 본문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손에 들려있는 선물보다 그 선물을 주시는 하나님을 더 간절히 찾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게 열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제사장에게 가는 길에 멈춰서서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하나님을 향해서 찬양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수님께 감사를 드리죠. 여러분, 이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준 선물이 아니라 그 선물을 주신 예수님께 지금 마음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이 준, 지금 목말라 죽겠는데 은혜의 한 컵만 주면 내가 살 것 같아. 그래서 은혜의 한 컵을 딱 받으면 이걸 뺏기기 싫어서 막 도망가는 사람이 아니라 은혜의 샘인 예수님 곁에 있어서 그 은혜를 줄곧 마시고자 하는 그런 사람처럼 거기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열 사람의 치유받은 사람과 이 한 사람의 구원받은 사람의 차이가 이것입니다. 주님부터 받은 선물에 만족하느냐 아니면 주님 그분으로 만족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나 중심이고 내 감정이 법전이 되어 있는 이 사회 속에서는 내가 필요로 하고 내가 원하는 그것만 채워지면 나는 더 이상 부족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오해 가운데 살아갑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박했던 십 년 전의 필요가 지금 채워져서도 여러분 지금 현실 속에서 무엇인가 부족함을 느끼며 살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면 채워줄 수 없는 빈 공간을 마음속에 담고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와 동행하지 않고 예수로 채워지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결코 만족도 없고 온전함도 경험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는 거죠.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과 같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이 동기가 단순히 나의 절박한 필요, 악과 고난으로부터 해방받기 위한 그런 동기가 전부라고 하면, 우리는 열 명의 나음받은 그 사람들처럼 치유를 받은 것으로 만족하고 예수님을 떠나는, 예수님을 멀리하는 사람 중에 한 명처럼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 아홉 사람이 왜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그들에게 왜 감사하는 마음이 없겠습니까? 그들이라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어요. 그들은 어쩌면 두려움 가운데 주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이라는 것은, 예수님이라는 존재가 그 당시에 사회를 혼란케 하는 요주의 인물이었어요. 예수님의 도움으로 치유를 받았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 사회로부터 냉대를 받거나 특별히 제사장 앞에 가면 제사장이 알면 자기에게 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일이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앞에 돌아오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또는 그들이 이 악성 피부병에 걸려가지고 가족들과 오래 떨어져 살고 있어서 먼저 가족들에게 찾아가서 가족들과 해후하고 그들과 교제한 다음에 주님 앞에 가려고 마음 먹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이것은 네 가지 밭의 비유에 나오는 돌짝밭에 박해와 환난 때문에 결실지 못한 것이나 아니면 세상의 염려나 죄의 유혹 때문에 결실지 못한 경우와 다름이 없습니다. 주님은 아홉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그 찾으신 이유는 단순히 그들을 책망하거나 그들의 못난 면을 들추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온전히 구원하기 위해서 그들을 찾고 계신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가 영광의 무게라는 책에 이렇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복음서가 당당하게 약속한 보상, 즉 엄청난 보상들을 생각하면 우리 주님은 우리의 갈망이 너무 강하기는커녕 너무 약하다고 말씀하실 듯하다. 주님이 무한한 기쁨을 주신다고 해서 해도 우리는 술과 섹스와 야망에만 집착하는 냉담한 피조물이다. 마치 멋진 해변에서 휴일을 보내자고 말해도 그게 무슨 뜻인지 상상하지 못해서 빈민가 한 구석에 모여 앉아 진흙파이나 만들며 놀려고 하는 철없는 아이와 같다.
주님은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복된 삶을 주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단순히 우리가 현실에 경험하고 있는 절박한 필요, 긴급한 필요에 그것만 채우기를 위해 사는 사람과 같다는 것입니다. 휴일에 멋진 별장에서 함께 해변에서 놀자고 하는데 그냥 빈민과 한 구석에 모여서 진흙판이나 말며 노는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스스로 보아야, 돌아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두 가지 사건 중에 어느 것이 더 놀랍, 놀랍습니까? 열 명의 환자가 그들의 절박한 필요인 악성 피부병에서 자유케 되는 것입니까? 아니면 한 사람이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제대로 알아보고 나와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까? 어떤 것이 더 놀랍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무엇에 더 필요를 느끼는가를 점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갈증을 해결할 한 컵의 은혜가 아니라 은혜의 샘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조금 더 설명하고 싶어요. 믿음을 드라마처럼 만든 것이 뭐냐면 세례입니다. 세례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을 만든 퍼포먼스라고 생각해도 괜찮습니다. 물속에 잠겼다가 일어남으로써 나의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난다는 것을 드라마처럼 보여줍니다. 이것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온전히 함께 연합된다는 것을 세례가 또한 보여줍니다. 그래서 세례라고 하는 의식을 종교개혁자 마르틴 루터는 결혼 반지에 비유했습니다. 여기 결혼하신 분들 많을 터이니 예, 결혼 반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결혼 반지는 내가 그 사람과 결혼했다라고 하는 증표이죠. 근데 결혼이 무엇입니까? 이 세례식이 결혼 반지라고 하면 세례라고 하는 것은 결혼과 같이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하는 것입니다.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을 하면 두 사람이 하나로 묶여서 서로의 운명에 동참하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의 소유를 공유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세례를 통해서 이해가 되고 세례를 받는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옛 자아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묶여서 살아나며 그분과 모든 것을 공유하는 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그 결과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 결과 우리에게나 합당한 저주나 죽음이나 형벌이 예수님께 돌아가고 예수님에게나 합당한 영광과 생명과 구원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일이 이 세례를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한 사람이 믿음으로서 구원을 얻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믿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주신 선물 그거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의 운명에 동참하고 예수님의 가진 모든 영광과 부귀를 참여하고 공유하게 되는 그 자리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찾는 이유, 그것은 바로 우리로 하여금 이런 영광스러운 삶을 주시기 위한 것이 목적인 것입니다. 우리를 찾으시는 주님, 주님의 기쁨을 누가복음 십오 장에 잘 기록하고 있는데, 저는 개인의 삶 속에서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한 이십여 년 전 세 가족과 함께 중국에 한 십칠, 팔 일 동안 여행한 적이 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거기서 만나서 삼 주 동안 여행하는데, 여행 중간에 북경역에서 왕푸정 거리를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짐이 굉장히 많아서 북경역 앞에 어느 짐 보관소에 짐을 보관하고 왕푸정 거리에 가가지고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근데 짐을 딱 맡기고 나왔더니 아이 하나가 없는 거예요. 어, 김하영, 초등학교 이 학년 여자아이. 그 북경역에 정말로 많은 인파 속에서 이 아이가 없어지니까 여섯 명의 어른들이 어떻게 해야 할지 알지 못하겠더라고요. 너무 당황해가지고 있을 그때 막 할 수 있는 대로 막 왔다 갔다 찾는데, 어, 제 기억에 지금도 그 모습이 떠올라요. 그 도로 가운데 인파가 가득 차 있는 곳에 쉰들러 리스트의 흑백 필름 속에서 꼬마아이가 컬러로 나오는 것처럼 이 아이가 저쪽에서 울면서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어, 그때 봤을 때의 그 기쁨, 어, 뭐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찾았다, 이 마음이 있더라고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는 주님의 그 찾는 기쁨, 양 아흔 마리를 버려두고 한 마리를 찾은 목자의 기쁨, 한 드라크마를 찾은 여인의 기쁨, 잃어버린 두 아들을 찾은 아버지의 기쁨처럼 하나님은 지금 우리를 찾고 계시고 우리를 찾아낼 때 그 기쁨에 겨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서 우리가 절박한 필요를 구해서 얻는 것 그 이상 주님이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그것에 주목하고 주님을 찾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추석 명절을 지나고 있습니다. 추석 명절은 성경의 절기로 하면 수장절, 추수절, 초막절과 같은 절기입니다. 우리로 하면 추수감사절과 같은 절기죠. 왜 초막절이라고 지었나? 이 절기 이름이 초막절인 이유는 그 절기를 지내는 일주일 동안 밖에다가나 또는 지붕에다가 풀로 집을 짓고 일주일 동안 기거를 하는 것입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추수를 마치고 일 년 중에 가장 많은 양의 곡식과 먹을 것이 있을 그때에 그들은 가장 가난하게 되어서 그 삶을 살아가는 절기. 그게 바로 수장절이고 추수절이고 초막절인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 초막절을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 했을까요? 가장 부유할 때 왜 가장 가난하게 되어서 너희 삶을 되돌아보면서 기념하라고 했을까요? 우리의 삶이 우리의 수고와 노력으로 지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주는 은혜로 지어진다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한 것입니다. 추석을 보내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가 된 우리 가족과 이웃들의 은혜를 통해서 오늘 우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돌아온 한 사람이 주님의 무릎에, 주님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던 것처럼 주님께 감사하고 이웃들에게 감사하는 절기가 이 추석이어야 할 것입니다. 감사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감각기관과 같습니다. 우리가 감사를 할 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뿐만 아니라 그 은혜를 받아서 지금 누리고 있는 우리 자신이 얼마나 넉넉하고 부유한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가 끊기면 우리의 믿음이 약해지고, 감사가 계속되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 때문에 미래에 대한 염려도 어, 이웃에 대한 두려움도 사라지고 꿋꿋하게 설 수 있는 힘을 가질 수 있습니다. 에베소 구 장 이십 절에 보면 바울 사도를 통해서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든 일에 언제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셨다는 사실을 머리로 알고 흔하게 예배당 안에서 입술로 고백합니다. 하지만 자주 잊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받은 축복을 헤아리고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엎드려서 고백하고 감사하고 아뢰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믿음의 감각을 잃지 않고 우리의 영혼을 빼앗기지 않고 주님 안에서 더 온전한 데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